기후 변화를 일으키는 온실가스가 축산에서 특히 소에게서 가장 많이 배출되는데요.
농촌진흥청이 한우의 메탄 발생량을 크게 줄일 수 있는 사료 소재를 개발했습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이 농장에서는 볏집 사료에 저메탄 사료를 섞어 소를 먹이고 있습니다. 소화 과정에서 메탄 발생을 줄일 수 있는 물질인 티아민 이인산이 들어있습니다. 소의 호흡과 트림을 통한 메탄가스 방출량을 측정한 결과 일반 사료만 먹일 때보다 메탄 발생량이 십팔 퍼센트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떻게 하면 좀 더 그런 메탄이나 암모니아가 적게 방출될 수 있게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죠.
메탄은 온실가스의 대명사인 이산화탄소보다 온실효과가 스물여덟 배나 강력한 기체로 기후 변화를 일으키는 주된 원인 가운데 하나로 손꼽힙니다. 농촌진흥청이 축산 분야 탄소 발생을 줄이기 위해 사 년간 이백여 종의 식물 소재를 분석해 찾아낸 티아민 이인산을 첨가한 저메탄 사료는 사료 섭취량이나 성장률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메탄가스 발생량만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메탄이라고 하면은 반추위 동물의 이제 호흡과 트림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발생하고 있고요. 티아민 인산이 반추위내 메탄 생성균의 메탄 생성 효소 활성을 방해함으로써 메탄 생성을 억제하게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 한우 사육 마리수는 삼백사십여만 마리. 저메탄 사료를 먹이면 생산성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온실가스 발생을 연간 팔십육만 톤 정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정부의 축산 분야 탄소 감축 목표 삼백삼십만 톤에 이십육 퍼센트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농촌진흥청은 추가 실증과 안전성 시험을 거쳐 기업의 기술을 이전해 이르면 이 년 내에 상용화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